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가 중요합니다.
깃발을 들어 사기를 높여라.
세 마리 대몰락 돌리세요.
우린 버텨낼 것이다.
대몰락엔 망자를 위하여지. 배째할 거야. 하나만 먹고 하다가 잠 오면 또 하나 먹고 이럴 거야. 이거는 1코 찾아줄게요. 얘는 들고 가자.
난데없이 적들이 나타났어요. 출장 준비 완료!
난데없이 적들이 나타났어요.
움직여야 돼.
일단은 정예는 단단하니까 광역기도 잘 안 죽거든요. 아, 근데 너무 매운데? 와, 드로우 봐봐. 미쳤다. 와, 드로우 봐봐요. 진짜 개미쳤다.
진영 갖출 필요 없다. 말을 달려라.
이거 그냥 상대 계속 쳐맞아야 돼. 답 없죠?
멈춰선 안 돼.
뻥뻥뻥. 9. 하나 죽었고. <clears throat>
트롤 왕이 나가시 길을 비켜라.
이거 다 내고 이거까지 내고 다음번에 그냥 자르반 자동으로 나가니까 공격만 할게요. <clears throat> 원래 애초에 트런들 리산 이런 덱이 좀 약해.
선봉대는 내 명을 따르라.
애초에 데마시아 deck 같은 거 약해.
이제 반격이다!
저거 나오고, 자, 킬각.
쉬지 않고 전진.
여기서 쓸 수 있는 포요? 포요 써도 킬각. 포요 얼파? 얼음, 아, 포요예요. 이거 내가 볼 때 포요고.
우리는 다만 행하고 쓰러질 뿐이다.
자, 다음 턴에도 트런들 낼 것 같은데? 트런들 정도 낼 것 같은데? 아니면은 골짜기?
덩치가 산만한 얼음 덩어리라니까.
우리의 진짜 실력을 보여주자. 이 세상을 꽁꽁 얼려주지.
리산드라. <clears throat> 방어 못하죠?
태양을 갖춰라!
일단 공격. 절대 못 막아 이거. 정예가 이거지. 정예는 원래 필드가 장난이 아니라고요.
멍청한 녀석.
이 정도 필드 안 나오면 정예가 아니지. GG. 근데 리산 트런들 있잖아. 이거 리산드라 트런들이 생각보다 약해요. 생각보다 약해요. 초반에.
저게 대몰락 같은 주문도 많이 안 쓰다 보니까 생각보다 약해. 생각보다. 이 매치는 좀 힘들어 보인다. 정예덱으로 저거는 나쁘지 않았는데 방금 거는. 망자를 위하여 좋네요. 다 들고 가자. 이거 망자를 위하여랑
내 역사는 내가 써나갈 거야.
<clears throat>
진짜 전투잖아.
이거 망자를 위하여랑 그 추격 찾아가지고 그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대광장, 망자, 추격 콤보로 죽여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이거 근데 럭스 덱이라 제 생각에는 추모 쓸 것 같아서 추모 안 썼고,
광휘의 축복으로.
그럼 일단 대광장 해성낙하 뽑았을 수 있어요. 일단 선봉대 병장
병사들이여 집결하라!
담라에 가렌 플러스 끈추까지 할 수 있겠다. 가렌 끈추 나쁘지 않아. 가렌 끈추 매우 나쁘지 않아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 가렌 끈추 하고 싶은데.
햇빛의 온기로 길을 밝히리.
근데 지금 약간 제 느낌인데 이게 이렇게 해도 날씨 같은 걸로 죽이려고 그러겠지? 아, 씨랭. 잠깐만. 오, 근데 이거 기동대결 쓰면 0딜, 2딜, 2딜. 안 죽죠? 안 죽지롱! 약하군. 간지럽다. 이것이 가렌. 가진 거라곤 맷집뿐이지. 황제 가렌이다, 황제 가렌.
빛나는 태양, 우리도 빛을 뿜어보죠.
왕자님은 반드시 찾고 말리라.
이거랑 요거 내고 결집. 이코이코 내고 결집.
출정 준비 완료!
이코이코 내고 결집하고.
제군들 침착해라.
그러면은 어차피 얘는 보호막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 보호막을 상쇄시킬 수 있고,
진영을 유지해라.
여기서 보호막 상쇄시킬 수 있죠.
덤벼라 해석이. 사악한 자들에게 죽음을.
나머지는 다 그냥 공격 가도 되니까.
해보기도 전에 끝날 거다.
그러고 나면은 가렌이 계속 공격 토큰 만들어줄 거고 이제.
난 마법의 침대가 아닌 눈 깜짝 안 한다.
그리고 이제는 망자를 위하여도 이제 쓸 수 있어요. 필드가 엄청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오, 나이스. 선봉대 기수 너무 좋고.
깃발을 들어 사기를 높여라. 우린 버텨낼 것이다.
100% 확률이죠. 나 모노 데마시 아니까. 오, 쉣. 퍼킹인데?
훨씬 더 밝아졌군요.
훨씬 더 밝아졌군요.
우벨르를 위해.
제가 선택한 길이에요.
뭐라는 거야, 얘? 오버로로로유에 이러는데? 오버로로로 위에 이러는데? 너무 발음이 구린 거 아니냐?
어둠 속에 한 줄기 빛.
지금 죽은 애가 병장 둘. 근데 둘 죽었어도 둘 만들어 놓는 게 맞는 것 같아. <clears throat> 아, 대장장이? 좀 별론니?
햇빛이 여러분을 인도하게.
진영 같을 틈이 없다.
용맹한 기수 뽑아놓을게요.
말을 달려라.
별의 숙명. 솔? 조이? 조이? 솔? 인도. 오, 홀리. 오, 홀리.
물러서지 않아!
옥대여, 내 무기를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고.
좋지 않군요. 이거 심판이 좀 무섭긴 하거든?
전장으로!
배째일 거야.
햇빛의 축복을 방패 삼아!
배째일 거야. 덤벼, 이 자식아. 금빛 자매만 아니면 된다. 소멸. 지지. 야, 역시 이게 정예인가? 이게 정예입니다, 여러분. 보이지? 이게 정예라고. 이거 진짜 못 막아. 정예덱이 다들 무시하고 천대 해가지고 그렇지 약한 덱이 아니야. 늘 정예덱 가지고 마스터 찍는 사람도 시즌마다 있고. 혐오는 당연히 그치지 않죠. 나는 불교 탄압한 적이 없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종교 중에 그래도 제일 좋아하는 종교가 불교예요.
내 무기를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고.
출정 준비 완료! 내 검을 받아라!
칼바람 덱인 것 같은데? 설마 내가 올린 칼바람 덱인가? 유튜브에 올린 거?
국왕께서 친히 이 몸을 보내셨다.
불의 세례를 받아라. 그거는 저짝 저거 아닙니까? 저짝에 있는 그거 아닙니까?
국왕 폐하와 데마시아를 위해.
가렌 끈추까지 쓸 거예요. 아, 불교. 아, 또 라그나로크는 못 참지. 라그나로스는 못 참지. 못 참지, 못 참지.
왕자님을 사악한 자들에게 죽음을.
라그나로스, 불의 군주 라그나로스님을 섬겨라. 불덩이 랜덤 8뎀 맞지? 요즘 보니까 막 복사 이런 거 해가지고 라그나로스도 막 필드에 5마리씩 나가고 그러더만.
이 기세를 몰아서 공격!
공격! 가렌 레벨업 웅장합니다.
확고한 의지로
상대가 뭘 내던 간에 지금 두 딜은 꽂히죠. 자르반 있어가지고 여기서 칼바람 나락 내면 진짜 용기 있는 거다. 나한테 아무것도 없다고 가정하고 아몰랑 칼바람 하면은
태양을 다투라!
끝났네.
깃발을 향해
제제! 근데 아마 막긴 막을 거예요. 이건 맞겠지. 근데 이걸 막아도 이제 미래가 없지, 상대가. 와우. 근데 다음 턴은 뭐다? 내 공턴이다. <clears throat> 내 공턴이다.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가 중요합니다.
깃발을 들어 사기를 높여라!
세 마리 대몰락 돌리세요.
우린 버텨낼 것이다!
대몰락엔 망자를 위하여지. 망자를 위하여. 9딜입니다.
공격 대형으로!
이제 <coughs> 정예덱이 데몰락 카운터야, 데몰락 카운터. 근데 저렇게 군도처럼 군도프렐 이런 류에는 정예덱이 진짜 좋아요. 군도프렐 같은 경우는 짜잘한 광역기로 되게 많이 정리한단 말이에요. 근데 데마시아 정예덱이 광역기 정리에 굉장히 내성이 강해.
하나하나 맞춤 제작한 무기라네.
생명은 하늘을 조각낸 비라이까.
놈들이 도망칠 때가 제일 재밌지.
아니 미친.
내 역사는 내가 써나갈 거야. 그래, 도망쳐라.
안타깝네요. 이걸 안 할 순 없어가지고.
돌격!
뭐야, 없어?
병사들이여, 집결하라!
충격적인데? 바꾸면 그래도 뭐가 나오겠지 싶어가지고 바로 공격했는데 이러면은 내 공격할 걸 이런 생각 드는데.
우리의 자부심은 영원히 무너졌다.
제 대장장이.
비명소리가 울려 퍼지겠군.
<clears throat>
최고급 데마시아산 강철이지.
최고급 데마시아산 강철이제.
지렁이처럼 꿈틀대는군.
여기서 공격 1타. 나서스 지금 스택 그지예요, 그지. 지금 동네 강아지거든?
기억하마.
나서스 아직 시추야, 시추. 악마견으로 아직 태어나지 못했어. What?
넌 나를 통해 섬기게 될 것이다.
나서스 44? 5? 5 정도 되나? 66? 66이면 시추 정도 아니에요.
네 삶의 주기는 끝났다.
좀 더 세졌네. <clears throat>
최선을 다하면 돼.
시작!
자르반
전진!
시바견?
목표를 향해!
지금 도지코인 정도.
어떤 고통을 선사해줄까?
현재 도지코인급 나서스. 십트리안 왜 없음? 십트리안은 너무 비싸잖아요.
그렇게는 안 돼.
솔직히 없는 이유 인정, 인정, 이해감.
나의 생명이 차오르는군.
데마시아요.
필멸자들은 죽음이 기다리는 걸 알아.
What the 나서스 fucking name?
소수만이 죽음과 영원을 이해할 수 있을 거다. 데마시아 병사는 일당백이다.
임무가 끝나도 삶은 계속되리라.
깃발을 들어 사기를 높여라.
레넥톤을 위한 선물 좀 찾아볼까, 아르타? 돌격!
정예덱의 희망? 그런 건 없어.
발버둥은 그만!
정예덱의 희망 따위 없습니다.
끝났다.
아, 설마 나서스 주나?
어둠이 다가온다.
나서스 주고서 쓰레쉬를 하나 더, 쓰레쉬 렙업으로 나서스를 하나 더 뽑는다? 아, 그것도 좋은 판단이네. 그것까지 생각 안 했다. 저것도 좋은 판단이네. 저걸 생각 못했다. 어? 근데 나서스 안 준다. 나이스.
네 삶의 시간은 끝났다.
자, 쓰레쉬가 렙업 하려면 2개 남았어요. 아니야, 이겼어. 아, 또 있네. 꿀밤. 세이버.
두려워하지 마라.
전선을 향해 전진!
또? 또 있어? 에바야. 아, 연애.
출동 준비 완료!
대몰락? 대몰락? 제발, 대몰락, 제발. 아, 소환신 뭔데? 아, 잠깐만. 쓰레쉬 뽑으려는 거구나. 아, 쓰레쉬 뽑았으면 큰일인데. 얘네가 죽잖아요. 아, 제발, 제발.
버텨라.
아, 나서스 뽑긴 했나보다. 쓰레쉬는 아닌 것 같고. 근데 나서스가 렙업 한다는 것도 문제인데. 저거 치고서.
삶과 죽음은 가차없이 얽혀있지.
아씨, 조졌다.
내가 끝이라고 해야 끝인 거다.
내가 볼 때 이거 극악무도거든? 저 카드가 극악무도 같아, 두 장이. 해치웠다. 나이스, 이지. 이게 바로 정예덱. 나서스도 이겼죠? 정예덱 별거 없지 않죠? 나서스 deck이 별거 없지. 내가 근데 가만 보면 나서스가 여기저기서 다 뚝 까먹고 다니는 거 보면은 나서스가 센지를 모르겠어.